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꽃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은박풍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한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준비물은 꽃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은박풍선 한 개 하고요. 줄기가 될 요술풍선 두 개, 그 다음에 라운드 풍선 열다섯 개의 화분하고요. 요 밑에 제가 물풍선을 사용했어요. 물풍선을 만들 라운드 풍선하고 짜투리 풍선을 이용해서 묶어주시면 돼요. 일단은 두 번의 펌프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은 세 번, 그 다음은 다섯 번을 할 거예요. 먼저 일단에 두 번씩 펌프하는 걸 해볼게요. 하나, 둘. 그래서 틀리지 않게 잡으시고요. 하나, 둘. 묶어주시고, 하나, 둘. 하나, 둘. 마찬가지로 돌려주시고, 마지막은 하나, 둘. 하나를 만드셔서요. 미리 불어놓은 거에 같이 연결. 이렇게 세 개와 두 개를 같이 연결해서 다섯 개의, 우리 꽃 만들듯이 다섯 개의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자, 요거는 바람을 두 번 넣은 거고요. 그 다음은 세 번씩 넣은 거, 그 다음은 다섯 번씩 넣은 거. 자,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. 물풍선은 라운드 풍선에 물을 조금 넣으시고요. 무게감 있게 넣으시고 이백육십 큐 풍선으로 같이 묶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무게, 무게감이 있게끔 만드시고요. 자, 요거를 펌프 두 번 한 다섯 개의 풍선 가운데다 넣으시고요. 이 줄을 한 두세 바퀴 돌려줍니다. 이렇게 모양 되게. 요 위에 씩 펌프한 거를 위에 얹어 넣으시고요. 얹어 넣으시고 이 줄로 또 마찬가지로 해서 이런 모양이 되게끔 요 위에 그 다음에는 다섯 번 펌프한 거를요 얹어 넣으시고 마찬가지로 줄을 이용해서 두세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화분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요 줄은 이따가 꽃하고 연결할 때 쓸게요. 그 다음에 요술풍선 하나에 바람을 한 정도 마디에서 끝과 끝을 같이 묶어줍니다. 묶어서 자, 반을 나눌게요. 끝을 잡으시고 꾹 눌러서 가운데로 해서 돌려주시고요. 풀리지 않게 요거를 한쪽으로 교차 집어넣으실게요. 그 다음에 가운데를 잡으시고 위로. 자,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아까 꼬다리 있죠? 여기 있는 꼬다리 가운데 넣으시고요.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게끔. 자, 이번에는 꽃을 달게요. 자, 초록색에 바람을 일곱 번 넣겠습니다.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. 자, 묶어서 요 끝과 은박풍선의 마-, 마-, 끝을 같이 돌려서 묶어줍니다. 묶어주고요. 접어꼬기 세 개를 할게요. 예, 흔들리는 거를 잡아주기 위해서 자, 네 손가락 정도의 네 마디 정도의 접어꼬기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됐어요. 이를 이용해서 여기 가운데다가 연결할게요. 자, 가운데 쓱 놓으시고요. 줄을 이용해서 여기에 몇 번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가운데 놓으시고요. 이런 꽃화분이 완성이 됐어요. 테이블에 centerpiece로 사용해도 되고요. 이렇게 그냥 탁자 위에 데코레이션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